안녕하세요. Dr. House 티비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 별내동 식송마을의 신축 다가구주택 전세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전체 건축 공정의 약 팔십 퍼센트가 진행되었고요. 세 개의 룸과 세 개의 욕실, 복층형 구조의 실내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 오늘의 Dr. House 추천 전세 매물. 그럼 시작합니다. 현관 바로 옆 신발을 보관하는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도를 지나 거실창 너머로 바로 앞 자연녹지 공간을 바라볼 수 있는 거실을 만나게 됩니다. 디자인 효과에 포인트를 준 식탁 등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넓은 상부 수납장과 하부 수납장으로 충분한 주방 수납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바로 옆 냉장고를 보관하시는 공간 역시 별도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의 모습입니다. 마스터룸 내부에 전용 욕실이 별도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 입구 바로 옆에는 붙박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의 효율성 또한 높였습니다. 마스터룸 바로 옆 첫 번째 세컨 룸의 모습입니다. 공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의 모습입니다. 벽면과 바닥면 전체를 포세린 타일로 마감하였습니다. 세탁실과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앤틱한 디자인으로 실내 구성이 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에도 전용 거실이 설계되어 있고요. 거실 한켠에는 미니 싱크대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에는 실내형 테라스가 별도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곳을 실내형 카페테리아로 사용하셔도 좋은 구조입니다. 두 번째 세컨 룸의 모습입니다.
맞은편 복층 전용 욕실의 모습입니다. 해당 구조로 복층과 일 층을 세대 분할과 같은 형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내 조명 및 인테리어들이 앤틱한 디자인으로 마감이 된 오늘의 Dr. House 추천 전세 매물. 전체 세대 중에 계약이 가능한 잔여 세대수가 단 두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 및 실사 확인 방문 예약 문의는 언제든 Dr. House 티비로 연락주세요.